고어텍스만 신으면 왜 여 자 축축하게 젖어요? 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때문에 그렇거든요. 고어텍스 관련되어 있는 교육을 받았거든요. 그 내용들을 빨리 구독자님께 알려드리면 좋겠다 해서 바로 찍으려고 써야 되는데 <laughs> 이러지 않으면 좀 정보가 조금 늦긴 했지만 아무튼 지금부터 이제 고어텍스 관련돼서 새로운 정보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지금 완전 설레가지고. 고어텍스는 아웃도어에 주로, 주로 많이 쓴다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고어텍스는 핸드폰에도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거든요. 어떤 연예인이 <laughs> 코 성형 수술을 했는데 자기 고어텍스를 넣었다더라고. 실질적으로 고어텍스 매출의 많은 부분이 원단 직물에서 나오긴 하지만 그거 말고 다양한 부분에서 나오는데 그 중에 큰 부분이 의료기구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고어텍스가 방수나 투습의 원리가 있잖아요. 혈액이라든지 이런 거는 들어오진 않지만 안에 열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절이 되다 보니까 심장혈관 수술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분야에 고어텍스가 실제로 많이 쓰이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산업 다방면에 쓰고 있는데, 아웃도어에서 흔히 신발창은 비브람, 방수되는 거는 고어텍스 이렇게 뭐 흔히 많이 얘기하잖아요. 뭐 티톤브로스는 타지마 원단을 쓰고 뭐 심파텍스, 뭐 이벤트, 뭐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지만 대일밴드처럼 최고의 좋은 방수 원단은 고어텍스라는 인식이 많이 있거든요. 대신 좀 비싸긴 하지만 많이 쓰기도 하고 제대로 된 제품에는 고어텍스로 이루어진 상품들이 제일 하이엔드 클래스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맘무트에도 고가 라인은 대부분 다 고어텍스로 돼 있고, 조금 보급형 엔트리 레벨 제품들은 맘무트에서 직접 개발한 자사 방수 원단을 사용한 제품들도 막 나오긴 하거든요. 일단 고어텍스라는 제품이 투 레이어, 쓰리 레이어 뭐 이렇게 했는데 요즘에 뭐 이 점 오 레이어 이렇게 해가지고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 교육을 받으면서 알게 됐는데 투 레이어랑 쓰리 레이어 뭐가 차이 날 것 같습니까? 이미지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방수나 투습을 컨트롤하는 거는 요 membrane에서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요 membrane을 사이에 두고 겉에 이렇게 해서 원단 직감을 붙이면 투 레이어, 요거 밑에 원단을 붙이면 쓰리 레이어예요. 그럼 이 점 오 레이어는 뭐게요?
반틈 잘랐으네.
반만 붙이나? <laughs> 이 점 오 레이어는 오둘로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멤브레인 겉면에 이렇게 원단이 붙어 있고 membrane이 있고 뒤쪽 편에 코팅을 해 놓은 거예요. 원단을 붙이는 게 아니고 그냥 코팅 자체만 하게 돼 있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투 레이어는 membrane을 사이에 두고 원단이 안감이 안 붙어 있기 때문에 내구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대신에 가벼워지고 투습력이 좋아진다는 장점은 있긴 하지만, 그래서 투 레이어는 대부분 뭐 windstopper라 해서 방수나 이런 것보다는 투습 위주의 제품에 좀 많이 적용되고, 이 점 오 레이어는 방수가 되게 해주는 코팅 처리를 하는 거거든요. 좀 저렴한 제품에는 피유 코팅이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피유 코팅을 해서 방수를 하게 되면은 코팅이 사용감에 따라 가지고 벗겨질 수 있다 보니까 사용감이 길지 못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오둘로라든지 이런 고급형 제품에는 라미네이트 코팅이라 그래서 코팅하는 방식 중에서도 좀 고급 코팅 기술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좀 벗겨지거나 이런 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있는데, 아, 여기서 아까 전에 보여드린 이 티톤브로스의 타즈마 원단도 마찬가지고 모든 세상의 모든 membrane을 사이에 두고 붙이는 제품들은 다 기본 원리가 동일하거든요. 근데 왜 고어텍스가 제일 좋냐고 하고 제일 비싸냐 하면 그거를 붙여야 될 거 아니에요. membrane을 사이에 두고 붙여야지 얘가 붙어 있을 거잖아요. 근데 이걸 붙이기 위해서 본드를 넣을 수는 없잖아요. 투습이 안 될 거니까. 그래서 본드가 아닌 그 접착제가 핵심 기술이거든요. 이 membrane을 사이에 두고 이 원단을 붙이는 걸 라미네이트라 그러는데, 이 라미네이트 기술이 고어텍스가 원탑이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요 고어텍스를 이렇게 입으면 방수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이랑 밖이랑 원단의 그 특성은 다르긴 하지만 그 membrane을 기준으로 해서 붙어 있는 거니까 이 membrane을 통과하지 못한다는 공통점이 있어 가지고 똑같이 방수 투습이 돼요. 근데 여기서 제가 왜 뒤집어 입었냐면 이 방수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이 되어 있는지, 또 저희는 이벤트가 많기 때문에 꼭 공개 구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또 뒤에 무슨 이벤트가 들어갈지 모르니까 지금 잘 보십시오. 고어텍스는 대부분 이 비율을 벗어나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원단의 배합을 다양하게 하지 않아요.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하게 되면은 여기에 봉제가 들어가야 돼요. 봉제가 들어가게 되면은 봉제 마감을 하기 위해서 seam sealing이라는 게 붙거든요. 이 seam sealing이라는 게 뭐냐면 봉제 박음선 사이에서도 방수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기, 기술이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원단을 같이 섞는다든지 패턴을 다양하게 넣어서 막 절개를 여러 가지 들어가면 여기도 seam seal, 여기도 seam seal, 여기도 seam sealing이 들어가니까 심플하게 만들어야 봉제선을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이제 고가의 고어텍스밖에 없어가지고 안 그래도 샘플이 없는데 한 삼 년에서 오 년 전에 고어텍스를 구매하신 분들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이 seam sealing 테이프가 분명 이만큼 넓을 거예요. 손가락보다 더 굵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주 기술이 좋아져서 최소가 팔 밀리미터까지도 줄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seam sealing이 된 공간에서는 투습이 안 돼요. 방수는 되는데 투습이 안 되기 때문에 seam sealing이 많이 붙어 있으면은 거기에서는 땀이 배출이 안 된다는 거죠. 한 원단을 이렇게 많이 써야지 seam sealing이 안 붙을 거 아니에요. 절개 놓고 다른 색상 배합 들어가 버리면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투습이 되는데 투습이 안 된다는 거죠. 고어텍스사에서도 이렇게 심플한 패턴을 많이 만들 수밖에 없는 한계점이 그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다양하게 안 나오는 거고, 강의를 듣고 나서 강사님한테 쫄래쫄래 가가지고 교육 너무 잘 들었습니다 하면서 죄송한데 교육 교환을 좀 구할 수 있습니까? 라고 여쭤봤거든요. 그러니까 뭐 때문에 그러시네요. 그러니까 아, 제가 사실 좀 요만한 유튜버긴 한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고어텍스에 대해서 이 받았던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말씀으로 드려가지고는 그게 딱 안 와닿을 것 같아가지고 교환을 좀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선뜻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이게 고어텍스 신발 부티라는 거거든요. 캠프라인이 됐든 어떤 브랜드가 됐든 고어텍스 등산화에는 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 여기도 이렇게 있죠? 이렇게 보면 고어텍스를 해가지고 딱 적혀져 있잖아요. 이게 안에 이렇게 신발 놓는 곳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얘 안에 들어가 있고 이 겉에 갑피라 그러는 게 이게 이제 밖에 붙는 거죠. 그러면 이 안에 이제 깔창하고 신발 신고 하는 건데, 테크니카가 됐든 캠프라인이 됐든 케이투가 됐든 뭐 특정 브랜드에서 고어텍스 원단을 사서 그 갑피를 붙여가지고 제품을 생산하고 고어텍스 사에서 테스트를 합격해야지 시판이 돼요. 그러니까 전수로 검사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만들어진 완제품을 테스트를 받아야지 출시를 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고어텍스가 이번에 혁신을 이룬 게 한 게 있거든요. 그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교환을 보여드리는 건데, 여기에서 아까 전에 그 큰 문제점이 한 게 나와요. 고어텍스 투 레이어, 쓰리 레이어인데 쓰리 레이어를 비싸지만 쓰는 이유가 내구성을 더 높이기 위해서 쓰리 레이어를 쓰는 거거든요. 신발은 마모도가 높아서 포 레이어로 생산되는 게 많거든요. 포 레이어든 쓰리 레이어든 이렇게 고어텍스가 들어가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봉제선에 seam sealing이 들어가거든요. 지금 시중에 보면은 서라운드 고어텍스라 해서 바닥 창까지 고어텍스가 된다면서 막 바닥으로 막 숨 쉬는 것처럼 광고하는 트레일 러닝이나 신발들이 좀 요즘에 많이 있거든요. 그런 제품을 제외하고는 아래쪽에는 고어텍스 이제 membrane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바닥으로는 등산화 창이 붙기 때문에 어차피 방수나 투습의 요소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 위로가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어퍼라 그러는데 창 위로만 이제 고어텍스가 붙어 있는 거죠. 근데 여기도 봉제선, 저기도 봉제선, 이렇게 봉제선이 좀 몇 군데 있다 보니까 이 안에 seam sealing 테이프가 붙어 있거든요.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seam sealing 사이에는 뭐가 안 된다 했죠? 투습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고어텍스만 신으면 발 앞쪽에는 땀이 안 나가고 발가락이 축축하다 하시거나 아니면 내 등산화는 왜 여 자 축축하게 젖어요? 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발 앞쪽에 보면은 다 seam sealing이에요. 투습이 될 만한 공간이 그렇게 많지가 못하다 보니까 사람마다 편차는 있긴 하겠지만 이런 가죽 등산화에는 그쪽 부위만 특별히 막 젖어서 축축한 느낌이 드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라 했죠? 등산화는 꼭 씻어야 된다 했죠. 직물로 되어 있는 거는 무조건 땀을 흡수하고 뭐 하기 때문에 무조건 씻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는 부티가 짠! 이렇게 바뀌었어요. 부티의 갑피 자체를 전체 다 붙여져 있어요. 이렇게 해서 신발을 창을 붙여서 신발을 완성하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거 말고 기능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바뀌었다, 혁신이 이루어졌다 했잖아요. 흰색에서 검정색으로 혁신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 seam sealing이 없어요. 그 말인 즉슨 모든 공간에 다 투습이 된다는 거죠. 물론 뭐 이렇게 이렇게 갑피니까 이렇게 되고 나면 바닥은 안 되지만 창이 붙어 있으니까. 서라운드 고어텍스는 보면 이 중창에 구멍이 쫑쫑쫑 뚫려 있어요. 그게 바닥까지 공기가 나간다는 건데, 서라운드 고어텍스 아니고 일반적인 이제 그 갑피에서만 고어텍스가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딱 덮으면 창을 딱 붙이면은 요 위로 다 투습이 되겠죠. 여기 보면 고어텍스 Invisible Fit이라고, 이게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 양산되어 있는 제품이 많지는 않은데 일단 오보즈에서는 나와 있거든요. 고어텍스라고 되어 있지만 Invisible Fit으로 되어 있는 고어텍스를 적용한 제품은 투습을 신경 쓸 필요가 없죠. 극대화 다 되니까 seam sealing이 없으니까. 아, 나는 막 발에 땀도 많고 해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고민 많으셨던 분들은 이쪽으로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으실 수 있어요.
그럼 쟤는 많이 안 씻어도 되는 거예요?
씻어야 되는데 땀이 잘 빠진다 이거지. 땀이 빠질 수 없는 공간을 거의 극소화했다 이거죠. 그래서 쭉쭉쭉 빠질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장점이 있지, 안 빨아도 되는 건 아니에요. <laughs> 무조건 빨아야 돼. 땀이 움직이는 과정에서 고어텍스 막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땀이 나는 환경에서 입은 고어텍스 자켓, 신발 이런 것들은 무조건 세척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이런 거, 고어텍스 관련돼 있는 수선 겸 세탁 키트가 이렇게 주시더라고요.